피곤하고 무기력하다. 술안마셔도 지방간. 이 세 가지는 꼭 하세요. 지방간 환자의 무려 구십 퍼센트가 술을 전혀 안 마시는 사람입니다. 바로 비알콜성 지방간 때문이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지방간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함께 확인해 볼까요? 일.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다. 이. 배가 쉽게 나오고 허리가 굵어졌다. 삼. 식후 졸림이 심하다. 사. 야식이나 단 음식을 자주 먹는다. 오. 복부 씨티나 건강검진에서 지방이 있다는 말을 들은 적 있다. 일에서 오 번까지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 당신의 간은 조용히 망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간은 팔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아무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피곤함조차 무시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술을 안 마셔도 지방간이 생기는 걸까요? 우리 몸은 남은 에너지를 지방으로 바꿔 간에 저장합니다. 운동 부족, 과식, 야식, 이러한 행동들이 결국 기름진 간이 되는 거죠. 게다가 지방간을 방치하면 간염, 간섬유화, 간경변, 심하면 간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하루 오백 칼로리 줄이기. 식사량을 이십 퍼센트만 줄여도 간에 지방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둘째, 하루 이십 분 걷기 또는 무릎에 부담 없는 유산소 운동. 가능한 무릎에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이나 걷기 운동. 셋째, 근육량 늘리기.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이 지방간 개선의 핵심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간 건강을 되돌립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건강한 간 당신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간 건강을 위한 전문가 추천 영양제 삼 선. 일. 손 에스에이티. 주요 성분 밀크시슬, 아티초크, 커큐민. 효능, 간 보호 및 항산화, 담즙 생성 촉진 및 해독 지원, 염증 감소. 이. 라이프 익스텐션 리버 이피션시 포뮬러. 주요 성분 시산드라 오미자, 항산화 물질, 글루타치온, 에스오디 생성 촉진. 효능, 간세포 미토콘드리아 대사 강화, 해독 및 항산화 기능 촉진. 삼. 나우푸즈, Liver Detoxifier and Regenerate Liver Refresh. 주요 성분 밀크시슬, 강황, 엽산, 글루타티온. 효능, 간 해독 및 재생 지원, 자유 라디칼 제거 기능. 영양제는 자신에게 부작용이 없는지 성분 함량을 꼭 확인하시고 약사의 도움을 받아서 구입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